항상 주자를 신경을 많이 쓰다 보니까 조금씩 패턴이 흐트러지고 있어요.
3-1. 헛스윙 주자 스타트 2루에서 송구가 살짝 엇나갑니다. 임병욱의 도루 성공.
지금은 지금 좀 접질린 것 같아요.
오른쪽 허벅지인가요? 약간 쓸리는 모습도 나왔는데.
햄스트링 쪽에 부상일 수도 있겠는데요.
관절 뒤쪽을 잡고 있습니다. 걱정이 되네요. 교체 사인이 나왔습니다.
지금은 스타트도 좋았어요.
예.
스타트 좋고 그 속에서 슬라이딩 하면서 근육적으로 이상이 생긴 것 같습니다.
예. 오른쪽 발이 막 꺾였어요. 발목까지 돌아갔습니다. 베이스에 맞으면서 발목 자체가 돌아갔습니다.
큰 부상이 아니길 바라야죠.
지금 걸어서 나가질 못하고 부축을 받으면서 나가고 있기 때문에 더 걱정이 되는데요. 오른쪽 무릎을 관절을 구부리면서 나갔는데 여기까지는 괜찮았는데 베이스에 걸리면서 반대로 꺾이고 말았습니다.
왼발을 사용하면서 베이스 끝에서 베이스를 밟으면서 그 반동으로서 일어나는 그 동작이 이루어졌어야 되는데요.
예. 예.
슬라이딩을 하면서 야수를 피하다 보니까 발목이 접질리는 모습이네요.
예. 지금이 제일 부상을 당해서는 안 될 시기이기도 한데.